제삼 부 인생의 여정 제십육 장 기도와 예배. 명상. 명상은 장애물로 덮여있는 마음을 정화시켜 내면의 궁극적 실재에게 계문하는 것이다. 명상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모든 명상법의 공통점은 방황하는 감정과 잡념을 순화시켜 참된 본성이 드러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요컨대 명상이란 정숙과 순수 상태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 신체적 감각 자극을 어느 정도 제한해야 한다. 대부분의 경전에서 명상이란 동양 종교의 수행, 수련을 말한다. 그러나 실제로 기독교, 이슬람, 유대교에서도 명상은 널리 이루어지고 있다. 신비주의자, 수도자, 수피, 카발리스트 등 모두는 수행자들을 신적 영성과 일치를 향한 고차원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명상의 기술을 발전시켰다. 명상 시간은 마음을 안정 정화시키는 동시에 영적 감각을 높게 고양시킨다. 따라서 기도의 전 단계로서 명상이 자주 이행되었다. 문선명 선생도 이러한 측면에서 명상을 강조하신다. 문선명 선생의 기도 시간이란 침묵의 기도이며 효과적 영적 기도 기술이며 명상 시간을 의미한다. 명상에 대한 주제는 너무도 방대해서 평생 동안 수행해도 그 끝을 보기 어렵다. 이 장에서 다루는 내용에는 사유의 정화법, 호흡 집중법, 고차적 집중력 양성법, 자신의 몸과 생각, 감정의 경계를 허무는 훈련, 성스러운 형상의 시각화, 그리고 초자연적 광경에 대한 샤머니즘적 요청 등이 포함되어 있다. 일. 주일적 집중. 종교경전. 참선이란 생각과 감관의 활동을 제어하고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것이다. 나가르주나 보해화환 사백삼십칠 불교. 수레바퀴의 살이 중심축에 모여있듯이 온몸의 동맥들이 만나는 곳, 심장의 연꽃 속에 그가 사나니 그를 옴으로 염하라. 그리하면 그대가 쉽게 어둠의 바다를 가로질러 건너가리라. 문다카 우파니샤드 힌두교.
현기에 올라타고 하나인 도를 지키고 이탈하지 않을 수 있다면 정기를 집중하고 흐트리지 않고 유연한 자세로 영화 같을 수 있다면 마음속의 거울을 말끔히 씻어 닦고 흠이 없게 할 수 있다면 만물을 낳고 키울 수가 있다. 도덕경 도교. 그때 세존에게서 멀지 않는 곳에 어떤 비구가 다리를 포개고 몸을 아주 꼿꼿하게 펴고 전생의 과보로 생겨난 바늘에 찔린 듯한 아주 고통스러운 아픔을 견디며 그러나 올바른 생각과 지혜로서 흐트러짐 없이 앉아 있었다. 세존께서 그 비구를 바라보시고 이러한 우다나를 노래하셨다. 모든 업을 불사르고 지난 세상에서 지은 티끌을 떨쳐버린 또는 나의 것이라는 생각도 없이 마음을 흐트리지 않는 저와 같은 비구에게는 굳이 다른 이와 이야기 나눌 필요도 없다. 우다나 불교. 삼백육십 뼈마디와 사만 팔천 털 구멍에 온 몸을 일깨우라. 큰 의혹의 마음을 내고 다만 무자의 마음을 모으라. 이를 나날이 힘써 정진하라. 아무것도 없다는 허무의 생각도 여의고 무엇이 들어있다거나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는 상대적인 이 개념들도 짓지 말라. 그것은 마치 벌겋게 달아오른 쇠구슬을 삼키는 것과 같아. 설사 뱉어내려 해도 뱉어낼 수 없으리라. 이때까지 축적된 온갖 미망된 사념들이 일순에 사라지고 내외 혹은 주객의 미원이 동시에 사라지느니라. 그대는 이것을 알리라. 꿈을 꾼 벙어리처럼 다만 홀로 알게 되리라. 그때 별안간 천지가 진동하는 대전환이 일어나리니 깜짝 놀란 가운데 문득 천계를 볼 것이며 속계의 일들을 떨쳐버릴 것이니라. 문무간 불교. 내가 명상 가운데 들어있는 한 동물이나 인간 혹은 신에 의해 야기되는 일체의 재앙을 나 스스로 감내하리라. 내가 명상에 들어있는 중에 나는 내 육신과 모든 음식물과 모든 욕망들을 버리리라. 집착, 혐오, 공포, 슬픔, 즐거움, 걱정, 자기연민, 신구의 삼업에서 이 모든 것을 내던져 버리리라. 또한 일체의 성적 유희를 삼가하리라. 삶과 죽음, 어둠과 이름, 승리와 패배, 만남과 이별, 친구와 적, 즐거움과 고통 이 모든 것들에 대해 나는 한마음으로 평등하게 대하리라.
지식이나 통찰력을 얻음에 있어서나 바른 행위를 닦음에 있어서도 그 주인은 나의 자신의 영혼이며 업의 유업을 부르는 것도 이를 멈추게 하는 것도 또한 나의 영혼이다. 유일하며 영원한 것은 나의 영혼이니 이는 바른 지혜와 직관으로 충만하다. 내가 겪는 그 외의 다른 모든 상태들은 나에게 외적이다. 그들은 집합으로 이루어진 까닭이다. 이러한 집합들로 인해 내 영혼은 고충을 겪나니 나는 신, 구, 의, 삼업에서 이 모든 집합들을 끊으리라. 이로써 내가 평정심과 나의 참 모습을 얻으리니 바라건대 이 여여함이 내게서 떠나지 않아 내가 곧 열반에 들리라. 시마이카 파타 자이나교. 말씀 선집. 도의 길을 찾기 위하여 산중 수도하는 것도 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적 각오 밑에 거기에 대비되는 외적인 각오, 청산 조건을 구비해 놓고 어떤 것에 부딪혀도 나간다는 자신, 맨 밑창에 떨어져도 심신을 지탱할 수 있는 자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달릴 수도 없고 경주 마당에 나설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경주 마당에서 하나의 종목을 택해 달려야 할 경주자이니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변치 않는 신념을 갖고 연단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신앙자의 태도, 달리는 자의 태도, 도의 길을 가는 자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자나깨나 그 목표를 정복하기 위한 결의에 불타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 우주적 리듬에 맞추어 호흡하기. 종교경전. 정신은 사방으로 통해 흐르고 안 가는 곳이 없다. 위로는 하늘에 닿고 아래로는 땅에 서린다. 그 정신은 만물을 변화하고 육성하지만 그 형상을 알 수 없다. 따라서 동제, 즉 하늘과 같은 것이라고 이름한다. 순수 소박하게 하늘길은 오직 정신을 지키는 것이며 정신을 잘 지키고 잃지 않고 내가 정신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하나된 정신을 통해 천륜에 합하게 된다. 장자 도교. 나는 나누어지지 않으며 나의 영혼은 나누어지지 않으며 나의 시각은 나누어지지 않으며 나의 들음은 나누어지지 않으며 나의 들숨은 나누어지지 않으며 나의 날숨은 나누어지지 않으며 나의 산포되는 숨은 나누어지지 않으며 나의 전체는 나누어지지 않는다. 아타르마 베다 힌두교.
상체의 이 세 부분을 곧고 견고하게 유지하며 마음과 함께 감각들이 심장 속에 들어가게 하며 지혜로운 자는 브라흐만이라는 배로서 공포를 일으킨 거센 물결을 넘어야 하리라. 자신의 호흡들을 여기 목숨에 억누르고 자신의 움직임을 통제한 후에 우리는 두 콧구멍으로 아주 가는 숨을 쉬어야 하리라. 흉포한 말들의 메인 마차처럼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마음을 전일되게 제어해야 하리라. 힌두교 말씀 선집. 새벽이라도 일어나서 기도하라. 기도할 때는 심장의 고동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한다. 동맥과 정맥, 여기에서 천지의 조화가 벌어진다고 상상한다면 심장의 근원을 생각하라. 그러면 건강도 좋아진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실 때에 기뻐하셨던 그 심정을 어떻게 느껴야 됩니까? 여러분이 이러한 것을 체휼하려면 동산에 앉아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가 지도록 사색을 해야 합니다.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는 번뇌에 빠져야 할 것입니다. 거기에서 숨을 길게 들이쉬면 이 우주의 공기가 생명력을 가지고 쑥 몰려올 것입니다. 이렇게 우주의 생명력과 더불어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사는 나 자신이 숨을 내쉬면 모든 존재가 새롭게 각성하고 깊이 잠들면 만물이 상대적으로 화동하게 됩니다. 이러한 자리에 만유를 통치할 수 있는 절대자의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 서게 되면 만물과 상대적 관계를 갖추어야 여러분이 숨을 내쉬면 만물이 받아들이고 들이쉬면 만물은 내줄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중심 삼고서 만물과 주고받는 관계를 맺으면 이 우주가 서로 주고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관계에서 멈추지 말고 화동의 중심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아름다운 자연의 형태와도 같고 우주 자체와도 같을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경지에 들어가게 될 때 거기에서 비로소 우주의 화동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코는 아담 회화를 상징합니다. 사람 가운데 제일 먼저 가는 게 코입니다. 코는 언제나 앞장서 갑니다. 눈은 하늘을 상징하는데 코는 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입까지도 포함합니다. 코가 그렇습니다. 코 자체를 보면 여기서부터 우주입니다. 이게 하늘로 통하는 것입니다.
전부 다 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게 센터입니다. 모든 것의 센터가 됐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코에서부터 이렇게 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물까지도 주관한다는 것입니다. 입은 뭐냐 하면 만물입니다. 이가 서른두 개입니다. 이것은 사팔은 삼십이입니다. 이것 사는 사위기대를 말하고 이것 팔은 세상을 말하고 새로운 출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른두 개가 있는 것입니다. 입은 만물을 상징한다는 겁니다. 또 콧구멍이 둘이 있습니다. 둘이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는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코는 안 통하는 데가 없습니다. 눈으로 통하기도 하고 귀로 통하기도 하고 다 통하기도 하고 귀로 통하기도 하고 다 통합니다. 그러니 코를 꽉 쥐고 훅 하면 바람이 다. 바른쪽 콧구멍은 남자고 왼쪽 콧구멍은 여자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숨 쉬는 구멍이다 이겁니다. 무엇을 사랑의 공기를 마신다는 것입니다. 영계에 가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공기가 뭐냐 하면 사랑입니다. 여기서 이 사랑을 느끼고 사랑을 호흡할 수 있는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남자, 여자 상대를 두는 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감기 걸릴 때 콧구멍이 하나 막히지요. 둘 다 막힐 때는 죽는 것입니다. 이때는 입으로 숨 쉬어야 됩니다. 숨 쉬는 것이 만물을 통해서 세상을 통해서 숨 쉬는 게 있고 코를 통해서 숨 쉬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만물이 필요하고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아주.